우리는 계속 이제 수요 기도의 시간에 에스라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에스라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조금 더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그 남유다 백성들이 이제 유다도, 그렇죠? 유다도, 유다란 지역으로 돌아와서 그들이 각자 성읍에 모여 있다가 각자 성읍에 있다가 예루살렘으로 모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성전의 기초를 둔 그 내용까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 초막절을 지키며 성전의 기초를 놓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삼 장의 마지막에 어떤 모습이 있었습니까? 솔로몬의 성전을 보았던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그 성전의 기초를 보며 대성통곡을 했고, 그 외에 다른 사람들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질러서 예루살렘이 그 통곡하는 소리와 기뻐하는 소리가 함께 섞여 울려 퍼졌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성전의 기초가 놓였고 또 하나님께 예배까지 드렸으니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아, 그러면 이 성전의 공사가 탄탄대로로 어떠한 문제 없이 쭉 잘 진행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쉬운데, 이 공사는 여러 가지 이유로 순조롭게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에스라 사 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라 사 장의 내용은요, 조금 뭐랄까요? 표현이 좀 그렇지만 좀 우울하다고 해야 될까요? 좀 뭔가 마음이 좀 답답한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제목만 해도 그렇죠. 방해와 고발 그리고 중단. 제가 이 제목을 선정하면서 제 스스로도 답답하더라고요. 아, 내가 이 내용을 설교해야 된다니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만큼 사 장의 내용은 이 성전 공사가 쉽지 않았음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내용도 그렇게 좀 답답한데 잘 읽혀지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에스라의 시작은 일 차 포로 귀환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사왕 고레스 원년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그 뒤에 왕인 다리오 왕 때 이제 성전 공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뿐만 아니라 다리오 왕의 다음 왕인 아하수에로 왕도 등장하고 그 다음 왕인 아닥사스다 왕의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는 분명히 성전 재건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는데 갑자기 성읍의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이렇게 뒤죽박죽 뭔가 어, 이게 무슨 내용이지? 이게 왜 이렇게 다 담겨있지? 라는 생각이 드는 우리에게 마치 쐐기라도 박듯이 사 장의 마지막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성도님들, 이 말씀 읽으면서 뭔가 좀 이상한 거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담임 목사님께서도 처음에 말씀해 주셨고 저도 지금 말했듯이 왕의 순서가 어떻게 된다고요? 고레스 왕, 다리오 왕, 그 다음에 아하수에로 왕, 아닥사스다 왕이요. 근데 이십삼 절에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으로 인해서 공사가 그쳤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십사 절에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조서로 인해서 공사가 그쳤는데 그 결과가 아닥사스다 왕보다 무려 칠팔십 년 전에 있었던 다리오 왕 제이 년까지 중단되었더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아닥사스다 왕 때 중단됐던 공사는 성전 공사도 아니고 성벽 공사입니다. 시대와 상황 모든 것이 맞지 않게 에스라 사 장은 기록되어 있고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에스라 사 장은 이렇게 복잡하게 기록이 되어야만 했을까요? 그 이유는 이 말씀이 분명한 한 가지 주제를 전달하기 위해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주제는 바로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유다 사람들의 삶과 성전과 성벽 재건이 무조건 순탄하지만은 않았다는 것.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그 가운데 방해와 고발, 중단이 끊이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 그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에스라 사 장은 여러 시간에 여러 사건들을 함께 섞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을 수가 있느냐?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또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워질 그때에 그 모든 것이 늘 순탄하지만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일을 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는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 목사님, 저도 이제 신앙생활 오래 해서 그 정도는 다 압니다. 신앙생활 쉽지 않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가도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풍파를 만나거나 우리가 생각하기에 평안과 또 우리의 삶이 잘 되는 것과 거리가 먼 우리의 생각에 어떤 그 순탄한 삶을 벗어나는 일들이 찾아올 때 우리 가운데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내가 하나님 잘 믿고 있는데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십니까? 이런 질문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그 질문에 깊은 곳에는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내가 잘 믿으면 내 삶은 순탄할 것이다. 그런 생각이 우리 안에 담겨 있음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이처럼 우리 그리스도인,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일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막상 우리 삶에 그 일들이 찾아왔을 그때에 선뜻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삶에는 풍파가 찾아오고 좌절과 아픔도 있으며 우리를 그렇게 넘어뜨리려고 하고 넘어진 채로 포기하게 만들려는 방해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에스라 사 장이 우리에게 그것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요, 이 에스라 사 장은 거기서 더 나아가서 우리 삶에 찾아오는 그런 방해가 한 가지의 모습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포로로 돌아온 남유다 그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유다와 베냐민이 베냐민 사람들이 성전 기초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또한 통곡하며 그렇게 예배를 드렸을 그때에 그 소리를 듣고 그 지역에 이미 살고 있던 사람들이 이들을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을 찾고 제사를 드리고 있는 사람인데 우리도 너희와 함께 그 성전 공사에 참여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딱 보면 이제 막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서 성전을 다시 재건해야만 하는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 이 남유다 사람들에게 이들의 이야기는 방해보다는 오히려 옳다구나 할 만한 그런 도움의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너무나 달콤한 거절할 이유가 전혀 없는 이야기처럼 들리는 것이죠. 왜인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먼저는 노동력입니다. 이들이 돌아왔을 때 그 수로 성전을 짓는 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참여했을 때 공사가 빨리 진행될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또한 수십 년간 이 땅을 떠났다가 다시 온 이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곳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과 수월하게 무언가 조율이 되어야만 공사는 잘 진척될 수가 있었습니다. 정치적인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뭐 재료를 구하는 것도 아마 더 쉬웠을 거고요. 돈을 수급해오는 것도 더 쉬웠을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그들과 함께 공사하는 것은 이 돌아온 남유다 사람들에게 그렇게 나쁜 제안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그렇게 그 유다와 베냐민을 찾아온 사람들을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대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효율은 높일 수 있고 정치적으로 안정을 찾아서 성전은 빨리 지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들의 목적이 정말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을 돕는 일에 있지 않음을, 그렇기에 결국 걸림돌이 될 것이요 방해를 받게 될 것임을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왜 방해였을까요? 이것은 그들의 출신, 그들이 자신들을 소개하는 이야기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이주시켜서 이곳에 와서 살기 시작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의 정복 정책인 이주 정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열왕기하 십칠 장에 잘 나와 있는데요. 그 말씀에 보면 앗수르 왕이 자신이 점령한 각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사마리아 땅으로 강제 이주시켜 살도록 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강제 이주한 사람들이 사마리아 땅에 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자 하나님께서 그 이주해온 사람들을 죽이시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자 이 앗수르 왕이 북이스라엘에서 데리고 온 제사장 한 명, 제사장 한 명을 다시 사마리아 땅으로 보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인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가르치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에 대해서 배우긴 했지만 여전히 그들이 섬기던 신들을 버리지 못했는데 그 결과가 열왕기하 십칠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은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호와만 섬긴 것이 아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들, 자기 민족의 신들도 섬겼습니다. 즉 만신교가 되어서 하나님을 여러 신들 중, 다른 신들 중 하나로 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그 이 절에 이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을 찾아온 사마리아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우리의 하나님이 아니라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들 안에 하나님의 유일한 신이라는 믿음이 없었다라는 것을, 여러 신들 중 하나로 하나님을 섬겼고 그렇기에 너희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그들을 아주 분명하게 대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이익 때문에 그런 이들을 받아들이게 된다면 이제 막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듣고 다시 예배를 세워가는 이 남유다 사람들에게는 치명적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예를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어떤 말씀에서 잘 알 수 있습니까? 바로 사사기입니다. 자신들이 정복하기 어려워서, 상대가 너무나 강해 보여서, 노예로 삼으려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사람들을 남겨두었고, 그 남겨둔 다른 민족들, 가나안 사람들은 이스라엘 가운데 누룩과 같이 퍼져서 이스라엘이 다른 신을 섬기도록, 우상을 섬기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 나아가 하나님만이 아니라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처럼 세상은 우리에게 조금만 타협하고 잠시만 눈 감으며 살짝만 비겁하면 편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사기라는 분명한 역사를 앎에도 불구하고 성전의 완성을 위해 쉽고 편한 길을 가라라고 이야기를 하듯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이 정도는 해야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화려한 포장지 속에 하나님이 아니라 이기심과 욕심, 편리와 타협 등을 넣어서 결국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 방해 속에 지금 남유다가 놓여있고 우리의 삶도 놓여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남유다에게 찾아온 방해는 이런 교묘한 방해뿐 아니라 대놓고 하는 방해와 공격들 역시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오 절과 육 절인데요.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이 사마리아 땅에 있는 사람들은 남, 돌아온 남유다 사람들이 성전을 그리고 성벽을 재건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어떤 일들, 일들을 했냐면 끊임없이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고 계속해서 조서를 보내 글을 써서 이들을 고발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성전을 짓는 것 그리고 성벽을 짓는 것을 방해했고 그런 일들은 다리오 왕을 지나 아하수에로 왕과 아닥사스다 왕까지 계속해서 이어져 왔습니다. 이들은 온갖 방법으로 줄을 대어 관리와 왕의 마음을 샀고 기회만 얻으면 남유다의 흠을 보았는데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는 이 아닥사스다 왕 때 이런 일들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돌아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그러니까 이 십이 절과 십삼 절의 상황은 성전이 완성된 이후에 성벽을 재건하던 그때인데 이 사람들은 유다 사람들이 회복하고 짓고 있는 성읍과 성벽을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패역하고 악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있지도 않는 말들을 지어내서 이야기를 하죠. 성벽이 완성되면 그들은 세금을 내지 않을 것이요 저항하고 독립하려고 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십오 절에 가보면 과거의 역사를 보십시오. 이들이 얼마나 자신들의 신을 지키고 이들이 얼마나 자신들의 영역을 지키기 위해 애썼는지 그들의 역사를 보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이들은 이런 끈질긴 방해와 고발, 그리고 끊임없이 남유다를 흠을 보는 그 일, 그것을 계속해왔고 결국 이 일들은 열매를 맺어서 남유다가 하던 공사는 멈추게 됩니다. 성벽의 공사도 멈추게 됐고 성전의 공사도 멈추게 됩니다. 포로로 돌아와 비록 황폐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땅에서 벅찬 마음으로 시작한 모든 것이 중단되고 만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믿음의 길을 우리가 선택하고 걸어갈 때 방해와 고발, 유혹과 모함 등 우리를 좌절시키는 일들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해, 이런 유혹과 고발, 모함들은 꽤나 여러 가지 방식으로 올 뿐 아니라 지속적이라는 것 역시 다리오 왕부터 아닥사스다 왕까지 팔십 년가량 그렇게 해왔던 것처럼 우리 삶에도 지속적으로 오고 있다라는 것을, 찾아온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기죠. 이처럼 우리를 좌절시키고 때론 중단시키기까지 하는 이 모든 일 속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그것 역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 황폐한 땅에서 이제 막 성전의 기초를 놓은 그 사람들은 빨리 안정적으로 성전 공사를 마칠 수 있는 그들의 제안을 단번에 거절합니다. 왜 그들은 그렇게 거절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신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이 그 말씀처럼 마무리되고 그들이 생각하지도 못한 방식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되는 그 기적을 경험한 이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성전의 기초를 놓고 무엇이라고 찬양하며 고백했습니까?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입니다. 에스라 삼 장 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그들은 그 역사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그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영원함을 찬양했습니다. 단순히 들어왔던 어떤 사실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선조가 불렀대, 우리 선조가 이런 찬양을 불렀대, 그냥 그것을 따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눈앞에서 성취된 그 하나님의 약속, 눈앞에서 이루어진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내뱉은 그들 안에 있는 믿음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들에게 더 이상 성전을 빨리 건축하여 완성하는 것, 그것은 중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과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이들에게는 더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타협과 편리라는 탈을 쓰고 오는 그들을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는 포로 이전으로 돌아가도록 하는 그 방해와 유혹을 떨쳐내며 거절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 이후에도 계속되는 방해와 고발, 그로 인한 공격과 결국 중단되는 그 과정 속에서, 그래서 이 성전 하나 짓는데 무려 이십 년이나 걸리는 그런 이해가 안 되고 도대체 언제 재개되며 완성될지 모르는 그런 시간 속에서도 이들은 이 모든 것을 길고 큰, 그래서 사람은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역사의 한 부분으로 신뢰하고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왜요? 그들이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눈으로 목도하였기 때문입니다. 빠르게 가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겉모습과 행위를 갖추는 것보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그렇기에 비록 지금 그들의 시선으로는 중단이요 실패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도 아니요 하나님이 부재하신 것도 아니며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믿고 인내해야 함을, 그래서 결국 이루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약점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약점을 집요하게 파고들고 또 그 약점으로 우리를 흔듭니다. 그리고 그 약점은 대부분 엄청 크거나 대단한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장 쉽게 탐닉하며 포기하기 어려워하는, 그래서 조금만 부족해도 큰 문제처럼 그렇게 느끼며 어려워하는 먹는 것, 입는 것, 즐거워하는 것, 쾌감을 느끼는 것, 자극을 주는 것, 이런 것들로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 눈에 너무나 빠르고 분명하게 결과가 보이는 것들로 더 효율을 따지고 이익을 찾도록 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가 믿음을 지켜가는 모든 과정 가운데 늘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방해요, 유혹입니다. 하지만 성도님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다시피 우리의 신앙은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빠르게 갈 수 있고 분명히 완성할 수 있는 공식이나 지름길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더디고 때론 빙빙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지며 바로 알 수 없어서 답답하기까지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 잘하고 완성되어 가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또 우리의 신앙은 이익을 추구하지 않고 유익을 추구합니다. 그리스도를 믿으면 무언가를 더 얻고 성공하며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기보단 내 것을 기꺼이 내어주고 내 생각과 주장을 다시 삼키기도 하며 이유 없이 욕을 먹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알지도 못하지만 그래도 이해하고 사랑해보려고 애를 쓰는 것이 신앙이요, 언제 맺힐지도 모르는 열매를 소망함으로 끊임없이 씨를 뿌리고 물을 주는 것, 그것이 신앙입니다. 많은 이익을 얻기보다 아주 작고 사람들은 몰라주지만 참된 유익을 따르는 진리의 길을 쫓아가는 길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요 신앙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영원을 품고 소망하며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삶에 찾아오는 끊임없이 때로는 예상치도 못한 때 이해가 되지 않는 방식으로 그렇게 찾아오는 방해와 고발, 그리고 그로 인해 중단된 것 같아 보이는 모든 것이 그 영원한 순간 안에서, 영원한 시간 안에서 순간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낙심과 좌절이 아닌 소망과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크고 영원하며 완전한 계획 안에 있음을 알아 모든 순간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시고 또다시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힘과 위로를 얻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